여러분은 어떤 사람과 결혼해야, 어떤 사람과 함께 있어야 여러분 행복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남자들이 결혼할 때 내가 행복하게 해줄게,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무슨 오만이요 이거. 다른 사람을 자신이 행복하게 할 수 있다는 엄청난 오만함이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은 사람이라면 내가 누군가 나를 위해 저렇게 해준대 그렇게 생각하고 기뻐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이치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이치상 나는 내 우주에서 내가 행복해야 행복한 것이고 상대는 상대 우주에서 스스로를 위해 살아가고 있을 뿐이에요. 근데 자기 자신을 위해 내가 필요한 거잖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행복하게 해줄게가 아니라 내가 행복하고 싶어서란 말이 맞지 않을까요? 내가 행복하고 싶어서 네가 필요해. 네가 있어주면 좋겠어. 이 말이 맞잖아요. 그 사람 자신은 나를 위해 희생하고자 나한테 결혼을 신청하고 있는 것인가요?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자신이 행복하고 싶어서 내가 필요하다. 그런데 무슨 그 말을 난 내가 행복하고 싶어 라고 말해야지. 왜 상대방한테 떠넘깁니까? 그것은 무슨 오만이에요. 상대가 어떻게 해도 그 사람은 그 사람 자체입니다. 아무리 그래도 싫은 사람은 싫고요. 어떻게 잘해줘도 내가 원하는 게 아니면 싫어요. 내가 뭘 원하는지 어떻게 하는지 그거를 뭘 어떻게 알아서 자신의 인생을 바쳐서 나를 위해 살아가겠다는 뜻입니까? 그런 남자 많은가요? 자신은 자신의 인생을 위해서 상대가 필요하고 그 필요한 걸 좀 충족시켜줘 라고 말하고 있는 거잖아. 자기 행복을 위해서. 그럼 그렇게 말해야죠. 내 행복이 어디에 있는지 스스로 잘 알려고나 합니까? 내 행복이 어떻게 행복한지. 어떤 사람은 뭐 경제적 자유와 뭐 여러 가지가 합쳐져서 뭐 욕심 많게 이렇게 원하는 사람도 있을 테고, 어떤 사람은 그거는 기본만 채워줘도 따뜻하고 좀 알콩달콩 이렇게 살아가길 원하는 분도 계실 테고, 그 사람이 어떤 걸 원하고 있는지 상대방이 뭘 그렇게 잘 알아서 내가 행복하게 해줄게 이런 말을 그렇게 함부로 나올 수 있단 말입니까? 저는 내가 행복하게 해줄게 이런 사람이랑은 결혼하지 않을 것 같아요. 상대방에게 솔직하게 말하는 사람, 최소한 배우자에게 솔직함을 전제로, 그런 사람은 자기가 자기 스스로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일만 하려고 노력하지 않을까요? 결혼할 때조차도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라면. 그래서 저는 프로포즈는 내가 너랑 있으면 행복할 것 같아. 너무 행복할 것 같아. 그래서 나는 너랑 함께 있고 싶어.
함께 같이 가고 싶어. 함께 있다면 나는 계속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아. 좀 힘들고 괴로운 일이 있다 하더라도 너와 함께라면 나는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말이 저는 더 심금을, 가슴을 울릴 것 같습니다. 저는 이게 누군가가 뭘 해줄게, 너의 행복을 내가 뭐 어떻게 해줄게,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에게는 그렇게 마음이, 여자분들 자세히 보세요. 자기 욕심으로 똘똘 뭉쳐진 사람은 아닌가. 자기 성공을 위해서 남에게 그렇게 말도 그렇게 얹혀가는 건 아닌가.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